Nara, Nara, Nara.
Nara!
<laughs> 한 육만 원?
천오백구십 바트야. 근데 여기선 못 입을 것 같아. 너무 더워. 이 로고가 귀엽네. 약간 슈슈통 바이브.
아, 귀여운 게 하나.
어. 그러니까 이런 패치가 좀 귀여운 것 같긴 해. 매우 귀여운데?
어, 뭐라카, 뭐라카하게 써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들어가.
일단 여기가 와루루인 것 같아요.
어.
약간 동대문 같다.
그러게.
한국의 동대문인가 봐. 어, 진짜 동대문 같잖아.
와, 진짜 뭐 많아. 여기, 여기, 여기 오면은 그거 하기 딱이겠다. 디자트, 디자트 유튜버.
우와.
<gasps> 우와.
스파이스들이 엄청 많네. 난 이런 걸 시도할 용기가 없어. 이거 요즘 유행하는 거 아니야?
이거 봐.
근데 키위 정과?
그래. 그니까. 내가 갖고 싶어 하던 나무 숟가락들이 개 많네.
나무 숟가락 사. 아, 맞네.
허.
동무 같아.
근데 약간 동남아 동묘.
저 꾸정물을 건널 거예요.
아, 저기를요?
네.
아, 아, 육교 같은 거군요.
네, 육교입니다.
아. 어메, 사진 찍어줄까?
아니요, 아니요,
<laughs> 왜, 왜?
힘들어.
<laughs> 진짜 꼬져.
완전 꾸정물이야!
와, 이상한 새 있어. 저긴 뭐예요?
여기도 커피숍인가 봐.
그러네, 좋아 보인다. 어, 실내군.
아.
생긴 건 이래도 엄청 유명한 코코넛 크림파이로 유명한 반피엠숙.
일본식인가 봐.
진열장에 케이크 진짜 많아. 일단 라떼부터 먹어봐. <laughs> 커피는 맛이 없어. 맛있음. 근데 어디서 먹어본 맛이야. 이 아래에 쿠키 같은 게 있거든? 바다 코코넛의 맛이 느껴져. 여기는 와서 먹지 말고 무조건 테이크아웃해서 맛있는 커피랑 집에 가서 드시는 게.
커피가 맛이 없으니까 되게 슬프다.
진작에 포장을 해서 저 카페에서 먹을걸.
여기 오시는 분들은 코코넛 파이, 크림 파이를 포장을 해서 저 건너편에 있는 카페에 가서 드세요. 여기 커피가 진짜 맛없어.
아니, 리뷰에 누가 커피가 나쁘지 않다고 해가지고. 너무 나빠.
<laughs> 커피가 진짜 맛없어요.
맥도날드가 백 배는 더 맛있어.
건너편 가게에서 그 포장 음식을 먹어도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 카페에 가서 커피랑 같이 드세요. 나라가 슬퍼 보이네요.
가자. 뭐야, 소프트 부츠야. 갤럭시.
내가 먹어야 될 것 같아. 시나몬 시럽? 에그 화이트가 들어가는데?
아, 오.
어, 이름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먹고 싶지 않아.
음. 오, 맛있어.
오, 내 것도 맛.
감자튀김 너무 맛있어. 미쳤어.
이것도 맛있어.
감자튀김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laughs> 직원들, 직원들 지금 주문 없으니까 책 읽고 있어.
얘네는 음식이 땅에 떨어져 있는 것도 아니고 먹을 것도 없는데.
먹을 게 있으니까 나오지 않을까? 하, 진짜 바닥만 보고 걷고 있다. <laughs> 같이 가.
왜 와, 임마! 앵무새야. 옆모습, 옆모습, 락킹. 예. 반대쪽도. 예. 오렌지 커피랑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켰습니다.
컵이 귀엽다.
섞으래.
맛있을까?
약간 아샤추 같아.
음.
많이 했어?
갈릭이 아니고 진저래요.
난 그러면 진저는 좀 싫은데.
여기다 섞어 먹으래. 여기다 섞어 먹으래. 조금만 넣어, 그럼 진저를. 오, 맛있겠는데? 이거를 먹어, 먹어보고 싶었어. 오.
약간 역광이네.
음.
음.
음. 그래. 난 이런 맛을 먹고 싶었어. 아주 심심한 맛.
그 미슐랭보다 여기가 더 나아? 어떤 거 같아?
신맛이 강해서 난 좋은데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 약간 그 비프니까 좀 더 녹진한 국물 원하는 사람은 거기를 더 좋아할 것 같아.
어,
근데 난 가벼워서 좋아.
응.
응. 안 느끼해.
와, 소고기 쌀국수랑 치킨 라이스랑 치킨 추가했는데 칠천 원도 안 됩요.
미쳤다.
미쳤다.
배려심 미친 택시. 여기 예쁜 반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꼭 와보고 싶었어요. 오, 여기가 약간 구조적인 게 많더라고. 아, 그치.
여기 예쁜 게 엄청 많네.
근데 전체적으로 좀 나한테 커가지고 만약에 괜찮은 거 있으면 물어봐야 될 것 같아. 오, 와우. 약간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 디자인.
멋있다. 우와, 신기해.
이렇게 끼는 거 맞겠지?
맞는 거 같은데?
너무 신기하다. 우와, 이거 갖고 싶어.
섞어 먹으라고 숟가락을 준 거겠지? 응. 고소해? 겉에는 코코넛 가루 같은 건가? 코코넛.
근데 코코넛이랑 약간 카라멜 같은 것도 있어.
치앙마이 오면 모든 사람들이 들린다는 그곳에 왔습니다. 들어가 보자.
그래, 나 이거야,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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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사고 싶었어? 너무 귀엽다. 미쳤다. 완전 레몬 버터색이야.
귀엽지?
너무 귀여워. 나도 레몬색.
어?
<laughs> 이렇게? 응?
그래.
Holy moly, so cute.
다 갖고 싶다.
나도.
완전히 스콜이야. 미쳤나봐. 이러고 어떻게 다녀? 정신 차려. 세수시켜주고 있어.
깜빡 깜.
저봐, 물 마셔.
음.
너무 무서워. 저게 뭐?
왜? 왜?
저 쥐 보여?
저거 쥐야?
응. 저 쥐들 보여?
다람쥐 아니야?
쥐야, 땅굴에서 나왔어.
진짜 커. 미쳤나봐. 쉣! 어떻게, 어떻게 모든 가게가 카드를 안 받을 수가 있어?
내 말이 그 말이야. 코콩카. 오.
오, 맛있어 보인다.
오. 연근튀김 비슷.
Good?
음. 연근튀김 정말.
맛있어?
응. 버섯인가 봐.
멋지다.
G, 씨엘엔 말고 네이버페이 다운받아 오세요. 내일 한국 가는데.
내가 이제 치앙마이 에이티엠에 삼만 이천 원을 줬는데 수수료로. 아, 나 이렇게 카드 결제가 안 되는 데인지 몰랐어.
내일, 내일 한국 가는데 큐알 결제 오늘 성공했어. 네이버페이로.
어쩐지 아무데도 큐알이 안 되더라.
네이버페이 어플을 다운받아 오세요. 꼭꼭꼭꼭꼭꼭꼭꼭꼭꼭꼭꼭꼭. 빠산. 오, 들어가 봅시다. 오, 사람 많다.
It's mean like this one is so really strong and have flavor like a sweet, sour, bitter, salty, and creamy. That's same line. And the next taste is like a classic cocktail. We want to choose classic cocktail. We have this taste if you choose.
음, 되게 비싸네요. 와, 근데 피자 맛도 있어.
아, 신기해.
저는 칵테일 바라서 음식은 없을 줄 알았는데 간단한 안주들도 있네요.
음식 맛있을 것 같아. 우와, 슈림프 칵테일.
오, 맛있겠다. 음식들도 괜찮은 게 막, 어? 스테이크도, 오, 메인도 있어요. 간단한 안주가 아니고 꽤나 메인도 있습니다. 이거 봐. 우설 스튜도 있어.
맛있어 보여.
무슨 맛이야?
한약.
한약 맛이야?
한약 맛이야.
내 거 진짜 맛있어. <laughs> 잘못 골랐다. 여기, 여기가 그 치앙마이에서는 일 등 바고 태국에서는 십구 위래.
와,
와우. 우리, 우리나라 연어알 싫어하는데.
이것도 쉽지 않겠어.
<laughs> 연어알 싫어하는데.
아,
도우가 맛있겠다.
여기 도우가 맛있대.
어때? 매운데? 많이 매워?
얘 핫소스 안 뿌려도 되겠다. 와, 진짜 맵다. 제가 단 걸 싫어해서 칠리 베이컨 피자를 먹었는데 Nara 배 아프대요. <laughs> 너무 맵대요.
잘못된 선택을 했어. 잘못 썼다.
어, 진짜네. 아, 진짜 웃겨. 마사지하고 갑자기 비행기 타기 전에 배고파져서.
우리의 또간집.
어, 완전 태국 또간집이다.
음.
여기가 가격도 착한데 팟타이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오늘 그 볶음밥이랑 똠양꿍도 먹어보고 되게 걸쭉해.
응? 되게 셔. 근데 맛있어.
맛있어?
이거 뭐지?
여러 가지 들어간다 그랬어. 생선이랑. 음, 맛있어? 응. 오징어 맛있어?
응.
양이 많아진 것 같아.
팟타이가 되게 맛있어요. 저번보다 양이 많아.
응. Thank you.
Thank you. 예.
약간 김치찌개 같다, 여긴.
어.
어, 이건 진하다. 어, 여기 볶음밥도 맛있게 생겼는데? 음, 이거 음식 진짜 맛있다, 근데.
나 라운지 갈 수 있는데 언니를 위해서 밖에서. <laughs> 여기 라운지는 귀엽네요. 비교적. 과일, 커리가 있어. <gasps> 아이스크림.
밤이라 그런가? 거의 다 디저트고 뭔가 food 메뉴는 별로 없네. 밤이니까 그냥 가볍게 과일 먹으려고.
결국 Nara가 라운지 영상만 찍는다고 가놓고 절 버렸습니다. 케이크를 먹고 온대요. 영상만 찍고 온다며.
간 김에 먹어야지. 어떻게 영상만 찍고 와. 언니를 두고 혼자 비즈니스석. 사실 신남. 언니 안녕.
요리, 키슈, 그리고 중국 중식 요리, 소고기 요리까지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한번 천천히 살펴보시고 잘 드셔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아미즈부시 너무 맛있겠다.